크리미노 너무 비싸가지고 광장에서 샀어요. 바람막이에요. 레알 마드리드 아디다스 바람막이고 너무 사고 싶었는데 이제 여름이라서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근데 너무 갖고 싶어서 또 여름에도 입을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샀어요. 사이즈 S. S고 한국 사이즈로는 M이에요. 이렇게 하고 넉넉. 색깔.
스물 이십오 세의 도가니. 아, 안
이렇게 기록하면 이렇게 이렇게 많은데 이렇게 내가 자기를 왜 지워? 지우지 하나도 안 지웠지.
떡이가.
응.
한번 들어야 돼.
설기가 떡이구나.
아니 한번 갔다 오더라고.
백설기. 아니, 뭔가 식감이
그러니까 첫날 가서는 법원에서 법원에서 어떤 여자가 나와서 한 시간 동안 얘기한다고.
케이크 떡이다.
떡이라고?
응.
그
진짜야. 여기 뭐.
떡이 아니라 누렁 떡이네.
한 달이지.
쫀득쫀득하다.
응.
응? 뭐야? 먹었어. 왠 줄 아나? 내가 아까 밑장 빼기 해서.
야, 근데 오길 잘했지. 육아.
응. 별 밝기.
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다리래.
재밌겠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.
짐을 다 옮겼어.
음.
아, 그래, 이거 하자.
갬성 있게 그레이색이 없네?
이거 하나 하면 되지.
그거네?
뭐가 달라?
브랜드.
이게 낫지 않냐? 이거 닦고 버리는 거죠?
어. 다 요즘은 다 닦고 버리는 거야?
이거는 뭔데? 이건 아니잖아.
걔도 닦고 버리는 거 아니야? 아니다. 아, 아니네.
스펀지야. 이거 하나 사고. 이거 하나 할까? 근데 그
뭔데? 뭔데? 왜?
마우스패드 시켰잖아.
어. 뭔데? 뭐야? 들고 가는데?
어, 꽃무늬 바지. 이거 대만 가서 입을 거. 이것도 꽃무늬 티. 이것도 대만 가서 입을 거.
엄마, 왜 전화를 그렇게 안 받노?
이거는 치마.
아, 지금 뭐 해?
대만 가서 입을 거.
어,
이거는 압축 파우치 캐리어. 어, 이것도 압축, 이것도 압축 파우치인가?
맞네.
압축 파우치 캐리어.
아씨,
그리고 이거는 신발, 신발 넣는 거.
존나 웃기다.
어, 박스.
니 완전 테무 중독 아니야?
맞음. 쓰레기통.
뭐?
이거 좀 똑같은 거 아니야?
아,
근데 이게 뭐냐면 좋은 게,
아, 이미 봐버렸다. 지자체랑 다 있네.
어, 이렇게 놔두면 여기 뭐 올려둘 수 있고, 이렇게 이렇게 쓸 수,
아, 뭐 올려두겠노?
뭐
뭐 방향제? 뭐 그런 거?
방향제는 좀 그렇고 몰라. 물티슈 같은 거. 아, 이거 트롤리. 이건 트롤리.
짱데?
아, 이만하겠다. 이만한 게 다섯 개겠다. 그럼 얇게 쓸 수 있고 트롤리 좀 이따 뜯어보고.
나 줄 건데, 에?
이거는 <laughs> 선풍기인데.
내 줄라고 산 거지?
어, 선풍기인데 다 터져서 온 거.
아싸.
한번 써보세요.
한번 써봐야겠다. 아, 존나 싫어.
그리고 이건 티. 이것도 대만 가서 입을 거. <laughs> 이것도 대만 가서 쓸 거. 이거는 속눈썹.
충전해야 되나? 어.
음, 속눈썹. 이거 좋다고, 후기 좋다길래
야, 이거 목에 안 들어가는데? 아니,
사왔어. Yes.
시원하다.
하나도 안 시원한데? 하나도 안 시원한데?
그거 작아서 그런가? 충전 별로 안 돼서?
바람이 어디서 나오는지도 모르겠는데. 반팔티.
아, 내 머리카락 때문에.
옷 다 입어봐야지. 아, 참 머리끈. 또 테무에서 온 머리끈. 끝. 너무 작아.
뭐, 사- 뭐 갖고 싶어?
해다 인형 일 등.
성장을 위한 한절기 운석. 보자. 오씨. 음, 귀엽네.
일단 나 뭐 갖고 싶냐면 얘, 얘나 얘. 까볼게.
음, 난 스페셜.
스페셜? 오!
뭐야? 그거 아니야? 붕어빵? 아니네, 아니네. 기본?
뭐지?
기본.
아,
해다리.
니 뭐 갖고 싶다고?
나는 스페셜. <laughs> 스페셜 아니면 곰돌이. 천사다. 천사냐?
어, 맞아. 귀엽다.
귀엽다.
아니, 더, 어, 그래. 자, 세워줘.
어제 언니가 제 아이패드 거치대를 부숴서 다시 시켜줬어요. 그래서 한번 뜯겠습니다.
어쨌든 페데리코 발베르데라는 선수는 공격적인 롤도 그렇고 수비적인 롤도 그렇고 만든 큰 육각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